안녕하세요. 안젤라의 푸딩포딩입니다. 오늘은 쿠팡 추천 상품으로 꾸미는 데스크테리어에 도전해봤습니다. 상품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참고하세요. 아우스 간편조립 전동 모션 데스크입니다. 아이들이 계속 자라서 책상 높이 맞춰줘야 하고 남편과 저는 앉은 키 높이가 달라 의자 오르락내리락 해야 하는데 이 모든 걸 무빙 데스크 하나로 해결해봤습니다. 고무나무 원목을 사용해서 마모와 스크래치에 강하고 과전압, 저전압 보호와 충돌 감지, 롤백 기능으로 다양한 기능과 원하는 스타일의 구성이 가능하고 간편한 조립으로 끝나는 비스포크 제품이라 이 제품 선택했어요. 나사 사용을 최소화한 제품으로 끼워서 고정하는 방식이라 부품 정리 이렇게 한 후에 설명서 보고 간단하게 따라해봤습니다. 조립 영상도 있어서 참고하면서 조립하기 좋습니다. 조립 이후 한번 이렇게 움직여 봤는데요. 위아래 모션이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높이 조절은 리모컨을 이용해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데요. 간단하게 1단, 2단, 3단 버튼 눌러서 조절할 수 있고요. 좀 더 디테일한 조정을 원하실 때는 위아래 버튼을 이용해서 맞출 수 있어요. 최하 72cm부터 최고 118cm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최고 높이는 성인 남자가 서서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높이고요. 제일 낮은 높이는 초등학생 아이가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높이입니다. 데스크의 상판 끈 라인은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도 안전하고요. 하단의 전원 라인은 붙이는 벨크로 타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상판에 고정해주면 공중부양시켜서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해요. 모션 데스크로 높이를 조절해서 사용하실 분이라면 전원줄이 당김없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좀 더 여유롭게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탠딩으로 서서 일할 수 있어 목 디스크 예방에도 좋고요. 성인부터 아이까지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모션 데스크인 아우스 전동 모션 데스크입니다. 카멜 마운트 대형 고중량 모니터 거치대입니다. 모니터를 고정하는 arm을 준비해봤습니다. 모니터가 와이드 모니터를 사용 중이라서 싱글 arm 중에서 34인치가 가능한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좁은 방에서도 벽에 붙여서 사용하기 좋고 최소한의 뒷공간을 차지하는 제품 중에 와이드 모니터를 안전하게 거치할 수 있는 제품으로 골라서 조립해봤는데요.
처음 박스를 뜯으면 조금 당황스럽지만 필요한 부분만 쏙쏙 골라서 모니터 두께와 책상 두께에 맞춰서 조립하면 쉽게 조립이 가능해요. 설치 위치를 먼저 정한 후에 하단의 고정 부분을 단단히 조립한 후에 암 본체와 연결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암 설치가 끝나면 모니터 뒤쪽과 연결할 VESA mount 규격에 맞는 틀을 고정하고요. 암과 연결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는 제품이라 좀 더 단단하게 밀착되어 고정이 가능하고요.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모니터 내려오는 각종 라인들도 암 안쪽에 이렇게 넣어서 정리하고 뚜껑 덮어주면 간단하게 정리가 가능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책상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줘요. 그리고 이렇게 설치가 끝나고 나서 제가 한번 움직여봤는데요. 움직임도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위아래 양옆 모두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45도 각도로 위아래 조절할 수도 있고요. 모니터와 움직임은 장력 증가와 감소로 조절하실 수 있어요. 모니터 거치는 이렇게 하신 후에 돌리시면 90도까지 회전이 가능하고요. 좌우 각도 조절은 물론 앞뒤 당김도 모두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엘리센스 LED 모니터바 스크린바 모니터 조명입니다. 데스크 모니터는 밝기는 물론 집중력과 시력 보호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 눈의 편안함과 깔끔한 데스크 정리를 위해 선택한 제품이 바로 모니터 거치형 엘리센스 LED 모니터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백라이트 바, 거치대, 그리고 리모컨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설치는 간단한데요. 백라이트 바와 거치대를 이렇게 자석 붙이듯이 붙여준 후 모니터 위에 원하는 곳에 살짝 올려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이 제품의 최대의 장점은 무선 리모컨으로 조명 밝기와 on/off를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선 없이 자유롭고 깔끔하고 편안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리모컨 이렇게 돌리면 빛의 밝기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오토 기능도 있어서 주변 환경에 맞춰서 자동으로 빛을 조절해줍니다. 특히 독서등과 휴식 등 기능은 상황에 맞는 편안한 불빛으로 조절해 주어서 눈을 편안하게 해주고요. 불을 다 끈 후에 조명을 켜두어도 눈부심이 좋고 비대칭 없는 일정한 빛으로 비춰주어 눈이 편안하고 빛이 필요한 곳에 정확한 각도로 주변 환경에 맞춰서 빛 밝기 조절과 빛떨림 없이 오랜 컴퓨터 작업으로 지친 눈을 위해 조금이나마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라라밤 프리미엄 360도 회전 높이 조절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노트북을 사용하면 거치대는 기본으로 사용하잖아요.
저가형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는 휴대할 땐 작아서 좋기는 한데 설치할 때마다 움직이고 이동할 때마다 고정다리가 빠져서 불편하고 높이 조절도 편하지 않고 각도가 정해져 있어 편한 높이 찾기 힘들곤 해서 그냥 바닥에 놓고 사용하고 했는데, 그렇게 바닥에 놓고 사용하다 보니 거북목과 뻐근한 어깨 때문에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내 목과 어깨 건강을 위해 노트북 거치대를 바꿔봤습니다. 이 거치대를 살펴보면 360도 부드러운 회전과 노트북 쿨링을 위해 뒤가 오픈되어 있어요. 각도 조절도 자유롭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에 원하는 높이로 거치가 가능해서 나에게 꼭 맞는 커스텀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무게감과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조임식 구조로 10kg까지 거치가 가능하고요. 9인치 태블릿에서부터 19인치 노트북까지 거치가 가능합니다. Non-slip 실리콘이 기본으로 부착되어 있어서 노트북 거치하는 곳과 하단 바닥 부분에 꼼꼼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런데 휴대가 안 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눌러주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압축이 되어 가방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변신합니다. 디자인과 기능, 안정성까지 모두 갖춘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피처 이동형 수동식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저는 소파에 앉아서 컴퓨터 작업을 하거나 누워서 TV 보는 걸 좋아하는데 소파에 앉아 차나 간식 먹으려고 하면 마땅히 둘 곳이 없어 불편하더라고요. 소파에 앉아 컴퓨터 작업할 때 보면 고개와 등이 이렇게 굽게 되고 커피는 불안하게 소파 위에 두어야 해서 신경 쓰여서 빨리 마셔버리게 되고 과자나 음료 쏟아지면 소파 틈으로 쏟아져서 당황스럽기도 해서 곤란했는데 이 제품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했습니다. 이 테이블은 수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하단에 있는 레버를 살짝 올려주면 부드럽게 테이블이 올라갑니다. 원하는 높이에서 레벨을 놔주면 멈춰서 고정이 됩니다. 최대 높이는 107cm고요. 최소 높이는 66cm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내려올 때 조금 힘을 주어 눌러주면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내려올 때 조금 세게 힘을 주어야 하는데 덕분에 테이블이 단단하게 고정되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소파에서 일하거나 커피 마실 때 더 이상 허리 숙이지 않고 편안한 자세로 높이를 맞춰서 일을 하게 되니 목과 손목의 부담이 확 줄었습니다. 침대에서도 사용하기 좋은데요. 하단 받침대가 침대 밑으로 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노트북 작업이나 간단한 차 한잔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바퀴도 히든 캐스터 디자인으로 깔끔해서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기에 편리해요.
혹시 조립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테이블은 나사 8개만 조립하면 끝납니다. 상판에 기둥을 연결하고 바퀴 달린 받침대 조립하면 금방 완성이 돼요. 따로 전기 코드 연결 없이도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디귿자 구조로 내 몸에 가까이 밀착도 가능하고요. 다리 부분이 3cm 높이밖에 되지 않아서 침대 밑이나 소파 밑에 여유롭게 잘 들어갑니다. 아이들 책상 옆 보조 테이블로 사용하시거나 식탁 옆에 붙여서 서빙 테이블로, 주방에서는 보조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이 가능해요. 주말에 소파에 앉아 가족들과 치킨 먹으면서 넷플릭스 영화 볼 때 소파 테이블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젠 허리 숙이지 않고 테이블 높이를 맞춰 목과 허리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제 이 테이블로 소파, 침대, 스탠딩까지 어디서든 편안한 자세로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라온파인 컵홀더 책상 가방 걸이 거치대입니다. 데스크 옆에 음료컵과 가방 수납 가능한 컵홀더예요. 책상 옆에 앉아서 컴퓨터 작업할 때 음료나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 음료컵 옆에 두었다가 잘못 건드려서 쓰러져 바닥에 쏟거나 키보드 위에 쏟아져서 당황스러운 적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이 제품은 옆으로 부착해서 사용하니 컴퓨터 작업하다가 컵 칠 염려도 없고 책상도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 거치대는 컵홀더라 책상 위에 음료 쏟아질 염려가 없고요. 설치도 간편하게 돌려서 고정해주면 되니까 위치 변경도 자유롭습니다. 단단하게 고정되고 풀 메탈 소재로 5kg까지 거뜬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종이컵에서부터 머그잔, 텀블러까지 올려줄 수 있고요. 안쪽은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유리컵이 깨지지 않게 잘 보호해줍니다. 가방도 걸어둘 수 있는 가방걸이가 같이 부착되어 있는데요. 가방고리 끝이 살짝 올라가 있어 흘러내리지 않고 튼튼하게 거치하고 가끔 음악 듣다가 헤드셋 거치하기도 좋고 이쪽 저쪽 360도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위치에 가방을 걸어둘 수 있습니다. 매직 같은 다기능 파티션 스탠딩 타공판입니다. 책상을 정리하고 수납도 되고 파티션 기능도 가능한 타공판이에요. 벽에 구멍 뚫지 않고 책상 상판에 고정하는 타공판이 아니라 세워두는 형태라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세워둘 수 있게 지지하는 발판이 넓고 바닥에 실리콘 처리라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책상 상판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라 좋고 간단한 후크와 선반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요. 원래 가로로 두는 제품인데 저는 세로로 설치해 보았습니다. 잘 서 있기도 하고 벽 쪽이라 넘어질 염려도 없어서 벽에 붙여서 설치했습니다. 펜 같은 학용품, 테이프 같은 소소한 소품들 올려두고 정리하기 좋고 타공판이라 자석으로 된 소품들, 선반들 모두 거치가 가능해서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설치할 때 뒤쪽 타공판 구멍이 덜 마무리된 곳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서 설치하세요.
레디박스 무타공 책상 및 멀티탭 거치대 선반입니다. 지저분하게 방치된 라인과 멀티탭 정리해주는 레디박스 멀티탭 거치대예요. 무타공으로 원하는 위치에 어디서든 설치가 가능한 초간단 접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하고요. 편하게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곳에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여러 라인으로 연결된 멀티탭 올려주면 끝나는 제품이에요. 개방형 구조로 보관도 쉽고 넉넉한 사이즈라 멀티탭과 여분의 라인도 올려둘 수 있습니다. 라운딩된 마감 처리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난연성 PVC 소재로 화재 시 확산이나 연소를 억제해줍니다. 사이즈도 대중소 3가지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선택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신형 클래스 가죽 책상 매트입니다. 책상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데스크 매트 신형 클래스 가죽 책상 매트인데요. 엄선된 고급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편안한 사용감으로 손목과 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스웨이드 소재의 바닥으로 매트 미끄러움을 방지해줘서 사용 시에 밀림이 없고요. 키보드나 마우스 사용 시 밀림 현상을 막아주고 매트 위에서 글을 써도 부드러운 패턴으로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아이보리, 베이지, 그레이, 핑크 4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형 사이즈는 90에서 45 사이즈로 키보드와 마우스 놓고 사용하실 때 넉넉하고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매트는 휴대하기도 편하게 스트립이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렇게 묶어서 보관하시거나 가방 속에 넣어 이동하실 때 편하게 넣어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일상이지 프리미엄 키보드 마우스 손목 받침대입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사용하실 때 손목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손목 받침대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편안한 사용감, 부드러운 감촉으로 말랑말랑한 느낌까지 좋고 밀리지 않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손목에 착 감기는 키보드와 마우스 손목 받침대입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도 복원되는 실리콘 충전재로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한 사용감, 몽글몽글한 느낌까지 딱 좋아서 구매했고요. 키보드 칠 때 곡선이 손목에 딱 밀착되어서 사용하기 편합니다. 마우스 사용 시 손목 위 밀착되어 손목 보호가 잘 되고 밀린 현상도 없어요. 고퀄리티의 PU 소재로 작은 오염은 물티슈로 쉽게 제거되고요. 바닥 부분은 non-slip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밀리지 않고 강하게 고정되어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사이즈도 40cm로 넉넉해서 108키 키보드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제품은 이지스텝 안전자동소화 멀티탭입니다.
멀티탭 오래 사용하다 보면 먼지 쌓이고 자칫 작은 스파크에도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 이지스 멀티탭은 화재 발생 시 자동으로 온도를 감지해서 소화액이 분사되어 불을 꺼줍니다. 이 제품 바닥 부분에 소화탭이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재 발생 시에 불이 번지는 것을 방지해주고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내부 화재 발생 시 소화약제가 분출돼서 초기 화재를 진압해 주는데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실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면 이렇게 화재가 발생되었을 때 이 주황색의 소화액이 타다닥 타다닥 하면 소리를 내며 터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소화액 때문에 화재를 막아서 불을 꺼뜨립니다. 막상 불이 나면 집안에 소화기가 있어도 당황해서 사용법도 헷갈리고 잊어버리게 되는데 이 제품이 1차적으로 자동 소화가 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미 이 제품은 많은 영상이나 TV에서도 소개된 제품이고 소방관이 후기를 남길 정도로 안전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사용하다 보면 멀티탭 이것저것 꽂아서 사용해서 과전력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또한 과부하 차단 버튼이 있어서 1차적으로 전력을 차단해 줍니다. 그리고 아이가 있는 집은 플러그에 아이들이 감전사고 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이 제품은 플러그가 동시에 힘을 주어야만 전기가 통하게 되는 플러그여서 어린이 전기감전사고도 방지해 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난연성 소재로 만들어져서 기본에도 충실한 제품입니다. 저는 평소에 멀티탭 한번 껴두시면 그냥 몇 년이고 두시는 부모님 집에 안전하게 사용하시도록 보내드렸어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생활이 편해지고 펀해지는 아이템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